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 중 공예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조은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구름 embedding 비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embedding 비누 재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칩이 embedding으로 들어갈 칩이 구름과 물방울 모양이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구름 모양 몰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마찬가지 비누 베이스는 백육십 그램으로 준비된 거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에탄올 챙기시고 그 다음 향료, 나무 막대, 그리고 포장할 포장지와 종이, 종이컵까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작업은 당연히 비누 베이스 녹이기입니다. 그래서 준비된 비누는, 비누 베이스는 두 개 분량이기 때문에 절반을 나누어서 이렇게 녹여주시면 되고요. 기존에 우리 양보다, 어, 이렇게 embedding 칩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양이 조금 적어요. 그래서 기존에 삼십 초를 돌렸다면 이번에는 이십 초에서 이십오 초 정도에서 비누가 충분히 녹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누 베이스 녹여오도록 하겠습니다. 비누 베이스를 다 녹였다면 향료 넣도록 할게요. 향료는 일곱 방울에서 여덟 방울 정도 넣어주시고 잘 저어주세요. 혹시 덜 녹은 비누 조각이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 바닥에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비누 베이스를 깔아줄 텐데요. 그래서 에탄올 충분히 분사해 주시고 비누 베이스가 살짝 바닥에 깔릴 정도로만 비누액을 부어주시고 기포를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누 굳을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굳기 시작하면 다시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누액 바닥에 있는 것이, 어, 굳었는 게 확인이 된다면 이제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에탄올 충분히 분사해 주시고요. 준비된 칩들 꺼내서 내가 할 디자인에 맞춰서 개수를 나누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냥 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붓고 비누액을 붓고 난 다음에 뜰 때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탄올 충분히 분사를 시켜주시고 대략적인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앞쪽에서 봤을 때 꽉 찬 듯한 모양으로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준비가 되었다면 비누에 부어주고요. 어, 뜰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부어서 디자인 해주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상면만 하시고 나머지 투명으로 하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다 골고루 넣어서 디자인 하셔도 무관합니다. 자유니까요. 에탄올 뿌려서 마무리하고 비누 굳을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비누 다 굳었는 거 확인되었다면 탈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드 양쪽으로 당겨주시고 뒤집어 주세요. 자, 앞쪽에서 봤을 때 이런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은 이렇게 구름 몰드에다가 임베딩 비누, 그리고 기존 것, 기존 것들과 다르게 바닥만 이렇게 채워가지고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굉장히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항상 할 때 기포 어, 꼭 잘 없애주시는 거 신경 써가지고 만들어주시면 깨끗하게 작업물이 나올 수 있답니다. 수고하셨습니다.